안녕하세요. 블랙고시마스터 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회 국어 기출문제 풀이 시작합니다. 일 번 문제는 준이의 말하기에 나타난 문제점이고요. 준이는 민서의 말에 네가 평소에도 너무 떠드니깐 그렇지. 혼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말을 하면서 민서의 감정을 배려하지 않고 직설적으로 비난하는 어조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기분을 고려하지 않고 있다는 삼 번이 정답입니다. 이 번은 말하기 방법인데요. 제가 스무 벌 이상 구입하면 이라는 게 바로 조건이고요. 그러면서 문구를 새기는 비용을 할인받을 수 있을까요가 바로 자신의 요구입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삼 번은 표준 발음법이고요. 히읗 혹은 니은 히읗과 리을 히읗 받침 뒤에 기역, 디귿, 지읒이 오면 키읔, 티귿, 치읒으로 발음한다인데요. 어, 일 번은 하얗게 이고요. 그래서 지금 히읗이 왔는데 기역이 키읔으로 바뀐 거고요. 그 다음 닳도록은 리을 히읗인데 히읗과 디귿이 만나서 티귿이 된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히읗과 지읒이 만나서 치읒이 된 거예요. 그래서 괜찮은 이라고 말하는 이 번입니다. 사 번은 진행상에 대한 부분이고요. 진행상은 어떤 동작이 시간의 흐름 속에서 계속 이루어지고 있음을 나타내는 동작상이에요. 그래서 뜻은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꽃이 시들어간다, 시들어가는 중이고요. 운동을 하는 중이다, 하는 중이고요. 동생이 음악을 듣고 있다, 듣는 중이고요. 그래서 답은 삼 번으로, 삼 번은 간식을 다 먹어버렸다 이기 때문에 이것은 과거고 그 다음에 완료상입니다. 오 번은 한글 맞춤법에 대한 문제고요. 닫히다는 닫다의 피동형으로 문이 저절로 닫히는 상태를 말하고요. 붙였다는, 붙이다는 무엇을 다른 것에 달라붙게 한다는 뜻을 가진 뜻이고요. 그래서 우표를 붙였다. 그 다음에 늘었다라고 하는 것은 옷가게에 손님이 늘었단데요. 그래서 옷가게에 손님이 자주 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배웠다가 아니라 적절한 표현은 뱉다입니다.
어, 보다의 높임말인 뵙다의 활용언으로 할머니를 높입니다. 할머니는 객체입니다. 이번에도 나왔던 중세 국어 파트는 용비어천가이고요. 그래서 용비어천가 이 장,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아니멜세, 꽃 좋고 여름 하노니, 샘이 깊은 물은 가물에 아니 그칠세, 내희 일어 발 아래 가노니 라고 읽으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집중해야 되는 거 히읗 종성체언입니다. 그래서 히읗 종성체언은 여기 내희라고 말할 때 히읗 종성체언이 나와요. 그리고 지금 이 글에는 방점이 표기되어 있지 않은데요. 여기 보면 방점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보이죠? 그 다음에 이어적기가 쓰였다고 하는데요. 이어적기는 샘이 깊은, 물은, 그래서 깊은. 그 다음 주격조사인데요. 주격조사인은 여기 샘이라고 말할 때입니다. 그 다음 모음조화가 지켜졌다라고 외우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음 법칙과 구개음화는 적용되지 않았고 대구법이 쓰였다고 나와 있는데요. 대구법은 여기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그러니까 뭐뭐에 뭐뭐하지 아니함으로, 여기도 뭐뭇은 뭐뭐에 뭐뭐하지 아니함으로. 그래서 이 부분이 대구법입니다. 대구법은 문장 구조가 비슷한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 꽃, 그리고 여름은 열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답은요. 현재 쓰이지 않는 아래아가 사용되었다. 아래아 여기 있죠. 그리고 글자 왼쪽에 방점이 있었다. 여기 방점 있죠. 방점이 있는 이유는 성조 표시입니다. 음의 높낮이요. 그 다음에 끊어적기로 표시되어 있다는데 여기가 물은이거든요. 물은. 그래서 물은은 이어적기입니다. 그 다음에 조사가 모음 조화에 따라 나타났다는데 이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모음 조화는 이루어졌습니다. 다음은 작문 개요와 함께 글의 초고고요. 어, 가의 기역 리을 중 나에 반영되지 않은 것을 골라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보행 중 휴대전화 사용에 대한 문제 제기. 그게 여기서 지금 글에서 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푹 숙인 채 휴대전화에 빠져 걷고 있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다 라고 하면서 이러한 보행 중 휴대전화 사용은 보행자의 안전과 건강에 위협이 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문제 제기입니다.
그래서 휴대전화 사용을 제한하는 방안 마련이 시급하다. 고요. 그다음 보행 중 휴대전화 사용을 제한하는 근거는 첫 번째, 휴대전화 사용이 보행 안전에 미치는 위험성 연구에 의해서 보행 중 교통사고가 최근 사 년간 사백삼십칠 건에서 팔백사십팔 건으로 약 두 배가량 증가했다는 것과 또 연구 결과에 따르면 보행 중 휴대전화를 사용할 경우 목과 허리의 디스크 발병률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건강에 대한 악영향이랑 그다음에 보행 중 교통사고의 증가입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돌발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것은 안 적혀 있습니다. 나의 에이디의 고쳐쓰기 방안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인데요. A는 숙인 채인데 숙인 채는 이렇게 띄어쓰기 하는 게 맞아요. 그리고 B는 잘못된 접속어를 사용했으므로 그러나로 바꾼다인데요. 지금 또는 보행 중 휴대전화 사용을 제한하는 또 하나의 근거이기 때문에 또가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고요. 그리고 C는 운전자가 안전띠를 매야 한다는 글의 통일성을 해치는 문장이므로 삭제하면 되고요. 그리고 대책을 아니고 대책 이, 대책 이로 수정하면 됩니다. 다음은 속미인곡이고요. 속미인곡은 정철이 썼는데요. 가사입니다. 조선시대 한글로 된 운문문학이고요. 서사적 요소와 서정적 표현이 함께 담긴 장르이고 삼사조와 사사조 리듬감을 갖는 운문체입니다. 주제는 임금에 대한 충신의 그리움과 충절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여인의 사랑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충신이 임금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여성 화자의 사랑 이야기를 통해 충신의 마음을 간접적으로 표현했고요. 달, 바람, 구름, 물 등 자연물을 통해 감정과 상황을 묘사했고 정서 표현은 그리움, 외로움, 충성심, 희망 등 감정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삼사조와 사사조, 임금과 함께했던 과거를 회상하고 현재의 외로움을 이야기하면서 충성심을 표현합니다. 그래서 해석을 볼게요. 저기 저가는 각시, 본 듯도 하구나. 그래서 저기 가는 저 여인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청상 백옥경을 어찌하여 이별하고 하늘의 아름다운 궁전인 백옥경을 왜 떠나 해 다져 저문 날에 누굴 보러 가시는가? 해가 다지고 어두운 이때에 누구를 만나러 가시는가? 자, 요것이 바로 갑녀입니다. 그래서 갑녀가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면 이제 을녀가 대답을 하는데요. 을녀가 대답을 하면서 어와 너로구나 라고 하면서 자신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을녀의 이야기고요. 그리고 갑녀가 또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런 것은 그만 있고 어, 내가 임을 오래 모셔봤기 때문에 임의 삶이 어떤지 잘 알고 있다. 늘 바쁘고 수고로우신 몸이 편하신 날이 몇 날이나 되셨겠냐. 그러면서 봄에는 추위, 여름에는 더위 속에 어떻게 지내셨을지 걱정된다. 가을과 겨울엔 누가 임을 정성껏 모셨는지 궁금하고 아침 저녁 식사는 예전처럼 잘 올려지고 있는지도 걱정됩니다. 그렇게 긴 밤에는 잠은 잘 주무시는지요. 자, 이러면서 이제 임금에 대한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볼게요. 서리적 표현이 드러난다인데 여기 가시는 가, 다르신 가, 탓하겠는가, 모셨는가, 몇 날일까, 주무시나 올리시나 이것이 다 서리적 표현입니다. 그리고 사음보의 율격인데요. 저기 가는 저각시 본 듯도 하구나 이렇게 사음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갑녀와 을녀 그리고 또 갑녀 그래서 두 명의 화자가 대화하는 형식을 취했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그다음 기역 리을에 대한 설명인데요. 기역은 청상백옥경을 어찌하여 이별하고 인데요. 백옥경을 떠난 까닭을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양이며 교태며 어지럽게 하였던지인데요. 어, 임의 태도가 변한 이유로 추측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내 몸에 지은 죄 산같이 쌓였다. 그래서 이별을 자신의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을은 임금에 대한 걱정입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어, 이번에 나온 현대소설은 흰 철쭉이고요. 이청준이 쓴 소설인데요. 이 소설은 현실적이고 비극적이며 상징적입니다. 그래서 시대적 배경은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고요. 서울 강남 지역의 재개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산가족과 분단 문제, 산업화와 개발로 인한 사회적 변화와 이로 인한 고통에 대해 쓰고 있고요. 일 인칭 관찰자 시점입니다. 그래서 남북 분단과 이산가족의 고통을 중심으로 한 분단의 비극과 함께 흰 철쭉은 고향과 부모에 대한 그리움을 상징하는 소재입니다. 문체는 간결하고 담백하고 과장되지 않으며 이야기를 차분하게 풀어내어 독자가 작품의 감정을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게 하고요. 그리고 산업화와 개발 시대 속에서 소외된 사람들의 고통을 현실적으로 묘사합니다. 줄거리는 재개발이 진행되는 서울 강남의 한 집을 배경으로 한 이야기고요. 이 집에 살고 있는 나와 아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전 집 주인인 아주머니와 인연을 맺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흰 철쭉꽃을 바라보고 있는 한 아주머니의 모습을 발견하고, 아, 저분이 이제 여기 살았던 분이구나 라고 하면서 그녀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녀는 자신이 시집와 살고 있던 집 마당에 철쭉나무를 심었던 어머니의 마음을 떠올리며 매년 봄마다 그 꽃을 보러 이제 찾아오는 거였고요. 그래서 이 철쭉의 의미는 아주머니에게 고향과 어머니의 상징이며 과거의 기억을 되새기게 하는 소재입니다. 어, 그래서 재개발로 인해서 집을 떠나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됐고 결국 그녀는 이 집을 떠날 수밖에 없었는데 아주머니는 그 철쭉을 옮기려고도 했지만 어, 그냥 일 년에 한 번씩 피어나는 꽃을 보며 더 바랄 것이 없다며 끝내 고향의 기억을 간직한 채 떠났다는 얘기를 듣습니다. 그래서 몇 년 후 부부는 아주머니를 다시 만나게 되고 이 철쭉꽃을 보러 왔죠. 그러다가 아주머니의 건강이 악화되었고 여러 해가 지나도 그녀의 소식을 듣지 못했고 그녀를 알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작품은 마지막에 아주머니의 생사를 알지 못한 채 아내가 철쭉꽃을 바라보면서 아주머니의 넋이 되어 새로 돌아온 것 같다고 하는 장면으로 끝이 납니다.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인데요. 이 글은 소설인데 인물의 사연을 요약적으로 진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머니의 사연을 요약적으로 진술하고 있어요. 그 다음 윗글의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인데요. 어, 이거는 문제를 똑같이 보셔야 돼요. 원래 친정집이 어디 있었냐를 보는데 여기 아주머니는 원래 황해도에서 이곳으로 출가를 했대요. 그러면 친정집이 황해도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동네 사람들은 땅값이 올라 집을 팔고 사방으로 떠났는데요. 아주머니네를 포함한 온 동네가 마치 횡재라도 만난 듯 다투어 집과 땅을 팔고 너나 없이 사방으로 흩어져 떠나갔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아주머니네는 결국 집값으로 받은 돈을 거의 다 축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주머니네는 그때 이미 집값으로 받은 돈을 이 일 저일로 거의 다 축내버리고, 그래서 십이 번 같은 문제는 일치 문제로 꼭 지문에서 답을 찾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그리고 십삼 번 흰 철쭉인데요. 이 철쭉의 의미는 고향 식구에 대한 그리움을 달래주는 자연물입니다. 그래서 고향과 어머니를 향한 그리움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번에 나온 현대시는 목계장터이고요. 신경림이라는 시인이 썼습니다. 그래서 이 시는 서정적이고 향토적이고 비유적이며 떠도는 민중의 삶에 대해 쓰고 있는데요. 유랑하는 화자의 운명에 대한 인식과 고된 삶의 애환과 휴식에 대한 소망, 그리고 방랑과 정착 사이에서 갈등하는 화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립적 심상이 시상을 전개하고요. 사음보로 구성되어 있고 뭐뭐 고 뭐뭐 내라는 어미의 반복으로 끝납니다. 그래서 비슷한 통사구조의 반복을 통해 운율 형성과 의미를 강조하고요. 토속적 정감을 불러일으키는 어휘가 있고 하고 하네 라네라는 어미를 반복하여 달관의 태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시를 볼게요. 여기 보면 뭐뭐하고 뭐뭐하네, 되라네 되라네, 하고 하네, 붙으라네, 되라네, 하고 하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운율을 형성하는 것이고 달관의 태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십오 번 A의 밑줄 친 부분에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의미인데요. A는 산설이 맵차거든 풀 속에 얼굴 묻고 물려울 모질거든 바위 뒤에 붙으라는데요. 이것은 화자가 처한 고달픈 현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번은 기역에서 리을 중 밑줄 친 부분과 시적 의미가 가장 거리가 먼 것인데요. 다음 밑줄 친 부분, 그래서 장돌뱅이의 떠도는 삶이랑 시적 의미가 가장 거리가 먼 것을 골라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기니 디리를 볼게요. 구름, 구름은 떠도는 느낌이죠. 그리고 박물장수, 이것도 떠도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떠돌이, 당연히 떠도는 느낌이죠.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토방은 그냥 황토방 느낌입니다. 다음 이번에 고전소설은 구렁덩덩 신선비인데요. 이건 작자 미상이고 설화입니다. 이 고전소설은 비현실적이고 교훈적이며 사랑의 성취가 제재입니다. 그래서 의지와 노력으로 사랑을 성취하는 과정이고요. 어, 신의담 가운데 변신담에 속합니다. 그래서 변신을 하거든요, 중간에. 그래서 어떤 노파가 구렁이 아들을 낳고요. 이 구렁이 아들을 이웃집의 막내딸이 좋다고 하면서 혼인을 합니다. 첫날 방에 이제 이 구렁이가 허물을 벗고 신선처럼 멋진 남자 신선비가 됩니다. 그래서 이 신선비는 막내딸에게 허물을 주면서 남에게 절대로 보이면 안 된다고 당부하는데 두 언니가 질투심에 허물을 태우자 신선비는 멀리 떠나고 맙니다.
그래서 막내딸은 남편을 찾으러 지하세계로 들어가고, 그러나 신선비는 새 각시를 맞을 예정이었는데 막내딸은 새 여자와 내기하여 이기고 신선비와 다시 결합하여 행복하게 살게 됩니다. 십칠 번이요. 윗글에 대한 설명인데요. 이 글은 고전소설로 비현실적인 요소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현실적인 요소가 이제 구렁이고, 구렁이가 나중에 혼인을 하고 난 뒤에 허물을 벗고서 사람이 되는 것이 바로 비현실적 요소입니다. 다음 밑줄 친 부분에 해당하는 내용인데요. 막내딸이 남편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그래서 여기 보면 남편을 잃은 막내딸이 찾아갑니다. 그래서 농부 대신 논을 갈아주고 길을 물어보고, 까치한테 벌레 잡아주고 길을 묻고, 할머니의 빨래를 대신해주고 길을 묻고. 그래서 보면 가장 적절한 것은 막내딸이 남편을 찾기 위해 농부 대신 논을 갈아줌이 정답입니다. 십구 번 기역에서 리을 중 가리키는 대상이 다른 것을 골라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태어난 아기가 바로 구렁덩덩 신선비고, 그리고 구렁이가 구렁덩덩 신선비죠. 근데 여기 지금 길을 묻는 거는 구렁덩덩 신선비, 구렁이, 그러니까 신선비가 아닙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인데요. 이것도 일치 문제라서 다 보셔야 합니다. 보행 환경을 점수화하는 방법을 설명하고 있다인데요. 보행 환경을 점수화하고 적혀 있죠. 그리고 보행 환경에 대한 전문가의 견해를 인용하고 있다. 없죠. 전문가가 없어요. 그 다음에 걷기 좋은 도시에 대한 각국의 정의를 비교하고 있다. 정의를 비교하고 있는 게 없어요. 그리고 걷기 좋은 도시에 관한 상반된 주장이 아니라 걷기 좋은 도시에 대해서 매년 선정해 발표하는 중입니다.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인데요. 그럼 이, 윗글의 내용과 일치한 것을 골라볼게요. 미국에서는 자동차를 생활 필수품으로 여긴다. 그래서 자동차를 생활 필수품으로 여기는 미국. 그리고 미국에서조차 도시 설계를 운전자 중심에서 보행자 중심으로 이제 변화시키는 중이다. 맞죠? 그리고 미국의 공공기관과 민간에서는 지역의 보행 환경에 관한 다양한 정보를 사용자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답은 사 번인데요. 미국의 한 민간 기업에서 제공하는 보행 환경 점수는 시 정부의 도시 계획 수립에만 이용되는 것이 아니라 각종 언론, 학계, 부동산 업계 등 다양한 분야에 활용되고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기역에서 리을의 사전적 의미인데요. 기역은 주목으로요. 어, 주목은 사물의 존재 의의나 가치를 알아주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그리고 공개는 어떤 사실이나 사물, 내용 따위를 여러 사람에게 널리 터놓는 것을 말하고요. 선정은 여러 가운데서 어떤 것을 뽑아 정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산출은 계산하여 내는 것을 말합니다. 이십삼 번도 일치 문제인데요. 통증 신호를 뇌로 전달하는 통각신경은 다른 감각신경에 비해 매우 가늘어 신호를 느리게 전달한다. 그다음에 인체의 부위가 손상되면 통각 유발 물질이 만들어진다. 인체의 부위가 손상되면 세로토닌, 히스타민 등의 통각 유발 물질이 만들어진다. 피부에는 일 제곱센티미터당 약 이백 개의 통점이 있다. 여기 있죠. 그리고 폐암과 간암이 늦게 발견되는데요. 이것은 폐와 간의 통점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늦게 발견됩니다. 통점이 없어서 늦게 발견됩니다. 답은 사 번입니다. 다음 기역은 압정이 발바닥에 깊이 들어간 다음에야 아픔을 느끼게 됩니다인데요. 이것은 바로 통각신경이 신호를 느리게 전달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이십오 번은 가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인데요. 지금 앞 내용이 이렇듯 통점이 빽빽하게 배치되면 아픈 부위를 보다 정확하게 알 수 있다. 그럼 뒷내용은 내장기관에는 통점이 일 제곱센티미터당 네 개에 불과해 아픈 부위를 정확히 알기 어렵다. 네, 앞에 거는 아픈 부위를 보다 정확히 알 수 있는데 빽빽하면 여기는 네 개밖에 없어서 잘 모른다 이니까 서로 반대되는 내용이죠. 답은 일 번 반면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이천이십오 년 일 회 국어 기출문제 풀이였습니다. 파이팅입니다.